다음 게임 뭐 하죠?
오디어. 예?
게임을 설명을 해줄게.
람람 쉿, 쉿, 쉿. 설명해 주신대잖아.
<laughs>
음.
누가, 누가, 누가 또 들어와?
이게 <laughs> 자, 내 말을 들어라.
음, 자꾸 찔려가지고 이거.
내 말을.
아!
자, <laughs> 조용히 해.
아!
<laughs> 설명이라도 하겠어. 조용히 해.
꼴등의 말은 듣지 않는다.
<laughs> 아, 젠장. 아무튼 여기에는 사냥꾼이 한 명 있고요.
네.
사슴이 네 명 하게 되는데요. 사냥꾼은 낮 동안에 에이아이 사슴들 사이에 섞인 진짜 사슴들을 찾아서 죽여야 됩니다. 근데 정신력이 있어. 근데 그 정신력이 다 다르면 밤이 되거든요. 그러면
음.
밤이래? 음.
사슴이 사냥꾼을 잡으러 다닙니다. 사슴이 괴물로 변해요.
사슴이요?
그래서 사람은 밤이 되면 집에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집이 좀 몇 채 있을걸?
아, 집을,
그래서 그 중에서 정해진 집을 들어가야 돼.
오.
집을 밤에 들어가야 돼?
응. 그 집에 들어가면 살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사슴한테는 배고픔이 있거든? 그래서 버섯 같은 걸 먹고 다녀서 배고픔을 채워줘야 되고, 만약에 배고픔이 다 차면은 다른 사슴은 네 발로 걷는데 나만 두 발로 서 있게 돼.
헐.
그럼 눈에 띄겠지?
어라?
일단 해볼까요?
일단
일단 해볼까요?
해봅시다.
자, 좋아요. 가볼까요?
네.
자, 이,
와우!
우와.
오, 아, 아직 사냥꾼이
와우! 와!
내가 뭘 본 거냐?
없습니다.
나 똥 싸는데?
뭐야 이거?
사실 이 스페이스바가 똥 싸면서 부스트야. 여기 그리고 지뢰 같은 것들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어, 지뢰가 있어요?
네.
Here's come Johnny.
오,
너 무빙 수상했어.
뭔가요?
누구요, 누구요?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누구요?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슝!
Damn it!
아!
<laughs> 잠깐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사냥꾼이 지뢰 밟고 죽었어요.
지뢰 뭐야?
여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laughs> 지뢰 뭐야? 지뢰 뭐야?
아, 여기 뭐야 여기?
아, 나다!
와.
뭐, 다 죽었어?
네!
<laughs> 어, 여기였나? 안녕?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너무 느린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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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젠장!
안녕하세요?
아, 딱대.
우후!
내가 다 잡아주마.
아, 버섯을 먹어야 됐어.
응, 버섯.
너지?
아씨, 어떻게 알았어?
오!
근데 그럼 이거 버섯 먹는 것도 들키면 안 되겠네.
그치 그치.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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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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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 약간 무빙이 좀 이상한데?
<laughs>
<laughs> 왜 그렇게 웃냐?
뭐야, 왜 웃어?
아니, 나는 그 옵저버 모드로 다 보이거든.
이게 아닌가? 아.
안 그러냐? 야, 배 안 고프냐?
와, 배고파 배고파. 음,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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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아, 저거다, 저거다!
<laughs> 아니,
음흠.
어, 저거다! 어! 이거 아- 맞지?
뭐야, 야.
오! 오! 아! 오효! 오효!
저거
야, 그 앞발 드는 거 어떻게 하냐?
얘 아닌가? 아닌가 봐. 얘인가?
태가 앞발 드는 거 어떻게 함?
빨 드는 거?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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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안녕! 야, 시프트, 시프트.
아, 시프트, 아, 시프트가 있었구나.
어.
아, 내 거야! 내 거라고! <laughs>
아, 나 배고파! 이 자식아!
어쩌라고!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나 배고파!
양육강식 세계에선 그런 거 없어. 양육강식 세계에선 그런 거 없어.
아범마, 이 자식아!
이것이 자연, 이것이 자연.
우리 팀이 아니야!
우후!
<laughs>
우! 우! 우!
제발.
어, 무빙. <laughs> 무빙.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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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어떡해, 어떡해.
와후! 뭐야 이거?
어, 너 이제 진화해. 이제 바뀌어, 사냥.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딨냐, 어딨냐?
맵이, 맵이 좀 바뀌었나?
어, 맵 바뀌었다.
맵이 좀 다른 것 같다.
아니야, 그대로야.
아, 됐다.
어, 그래?
누구야?
안녕하세요.
어, 누구야, 너?
안녕하세요.
아, 정말, 아, 정말 너무, 너무 어려운
야, 너, 너 누구야?
<laughs>
힘든 게임이었어.
너는 내가 아이 컨택 했으니까 살려줄게.
오케이.
너 아니야.
<laughs>
어? 저 뭐야? 어, 너 혹시 아까 나랑 눈 마주쳤다더니? 넌 내가 살려줄게.
아니요? 걔 아니에요. 걔 아니에요. 걔 아니에요.
걔 아니에요?
네.
걔 아니에요.
저 지금 안 보여요. 사냥꾼 안 보여요.
걔 아니에요.
그래요? 얘인데?
아!
저 사냥꾼 안 보여요. 저 사냥꾼 안 보여요. <laughs>
왜 갑자기 내가 죽는 건데?
<laughs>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에에에에에.
헤헤헤헤.
응?
다음 또 코이르노
오메.
디어.
근데 저 사냥꾼 화살이
와! 어떻게 알았어?
바로 옆에서 소리가 들리잖아.
나 아니었는데!
어디서 사운드가. 너니?
아니?
너니?
우와, 어떻게 알았어?
아, 이거 그냥 찍신이네?
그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사운드로, 사운드로 보는 거지.
저거 사운드 아니었는데?
아니야, 아까 사운드 들렸었어, 다.
사운드 들렸어요.
어, 들렸어. 어디 있니?
음,
와타시노.
음, 멀어져야겠다.
<laughs>
<laughs>
어허, 어디 있을까이?
어허.
킹 받네.
어, 봤니?
<laughs> 과연!
<laughs>
아, 이걸 못 맞췄네. <laughs> 짜증나, 킹 받아. 버섯 먹는 거 너무 열받게 먹는데?
어, 어디서 방금 소리 들렸는데?
빠빠밤.
아, 이거 한 번 놓치니까 안 보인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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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도망쳐!
이제 슬슬.
빰. 아저씨, 제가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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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왜 가까워지고 있게요?
어어어어.
그러게.
과연?
왜일까?
<laughs> 우후.
아, 맞다!
우후, 우후.
아!
선생님, 제가 왜 가까워졌을까요?
저쪽 집이야, 저쪽 집이야, 어떡해!
선생님, 제가 왜 가까, 가까이 왔을까요? 선생님, 제가 왜 가까이
어, 뭐야, 왜 문이 안 들어가죠?
아니, 저 집이
왔을까요?
왜 문 안 들어가죠?
다른 집이야, 다른 집이야.
빨간색 집, 빨간색 집.
빨간색 집이어야 돼, 멀어.
아, 까비요? 아, 아깝다. 다 잡았었는데.
뭐 아깝다.
<laughs>
응. 그러니까 이게 딱 떠. 내가 가야 될 곳이 아마 주변에.
아, 랜덤이구나.
어, 집이 많아.
짱입니다, 짱입니다.
뭐야, 누구야?
아, 나다.
안녕하세요?
누구야?
아, 뭐야, 그럼 아, 도망갈 필요가 없잖아.
람람이야.
근데 얘들아, 나 리얼 렉 걸렸어.
<laughs> 어? 렉 걸렸어?
화면이 옵션 창이 안 꺼져.
예?
오메?
그러면서 움직이고 있죠?
어, 움직이긴 해.
핑계 대려고.
그냥 눈앞이 안 보여.
그래?
오메?
그래?
눈앞이 뿌예.
그래?
얘들아.
기다려봐.
<laughs> 제 위에다가 하나 썼는데? 사냥꾼님! 사냥꾼님!
선생님, 저 여기 있는데요?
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조금만!
저 여기 있는데?
왼쪽으로 조금만! 왼쪽으로 조금만!
바로 앞에 있는데?
아, 그건 오른쪽. 밥 먹는 손 오른쪽.
오! 나 쏠라 그래, 나 쏠라 그래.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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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
자, 좀만 아래로, 좀만 아래로.
나 쏜다, 나 쏜다. 저 녀석 은혜로 원수로, 은혜로 원수로.
아! 아! 은혜를 원수로? 은혜가 뭔데, 이 자식아.
에이, 똥이나 먹어라!
은혜가 뭔지 몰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알피지다, 알피지.
아, 아, 뿡뿡 소리 키킹 받네. <laughs> 아, 열받아요.
아니, 이거 생리현상 어떡하라고요?
맞아요. 우리는 짐승인걸?
아, 나, 아, 너희랑 생리현상 트기 싫다고!
우린 짐승인걸?
아, 보임. 그냥 야생이야.
무빙, 느려.
<laughs>
느려. 느려. <laughs>
아, 아, 이 신호는!
아, 아, 아,
아, 배가 보글보글 끓어요!
<laughs>
아, 어디 있는데, 이 새끼들아, 이
아니, 이 신호는!
아이, 신호는.
새끼들아!
<laughs>
아,
이 녀석 보이는 거 아니야?
아, 보인다고, 이 자식들아!
<laughs>
이 자식들아, 보인다!
어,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나, 나,
아!
와우.
나 왜 집단, 집단 괴롭힘 멈춰! 멈춰!
<laughs>
이 자식, 너,
근데 신기한 거, 나, 나 멀리서 걸어왔거든? <laughs>
너네, 너, 너네 놀리는 거 다 보인다고!
그냥 직신이었어. 나만 안 놀리고 있었는데. <laughs>
너네 걷는 것도,
구라치지 마.
너만 보여.
걷는,
구라치지 마. 네가 제일 신나게 놀렸었어.
이 자식아, 너 뿡뿡이 엄청 했잖아!
<laughs>
어?
맛집 버섯.
아, 나 무서워.
아, 그냥 주변 애들 다 죽여.
나 무서워.
거기 아닌데.
여기 어떡해, 어떡해 가?
그 집 아닌데.
집 지금 저기 이백 미터 앞에 있는데.
어, 너 어딨어, 근데?
음.
<laughs>
음.
아, 저렇게.
야, 약 올리는 거 봐.
오, 산신령인가 봐. 음.
그런가 봐.
얘들아, 이러지 말아줘.
야, 이거
얘들아, 이러지 말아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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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사냥꾼이 어, 죄 없는 사슴을 여섯 마리나 죽였어요.
얘들아. 나 뭘 먹어.
어, 이런, 이런.
그렇지.
어, 이런, 이런, 이런.
뗀 것, 못된 것, 못된 것.
못된 것.
안 보이는 척 사슴을 여섯 명이나 죽여?
오, 사슴의 원수.
아, 아.
사슴 원수 갚아야 돼.
갚아야지.